화살 활시력을. 맞는 거야, 근데? 아씨, 다 빗나가는데? 피 다는 거 봐라. 활싸움으로 가지. 내가 위치를 잘 잡아서 각이 안 나와요, 저 활. 이것들 봐라? 도망가네? 내가 활을 드니까는 얘네들이 정신을 못 차리는군. 리디아 올라가다 떨어졌어. 이거 리디아 잘못하면 죽어요, 레전더리에서는. 공격? 어? 아이씨, 키를 잘못 눌러버렸잖아. 다시. 한 대 맞았다. 오이, 두 대 맞았다. <laughs>
I can take
저기 뒤에 있는 애를 써야 되는데. 에이, 재미없어. 어라? 야, 리디아 어디 갔니? 리디아 죽었어? 아, 죽은 줄 알았네. 아유, 화살.
한 방에 죽어. 아. 리야, 너 왜 거기 서 있어서 그렇게 노니? 쟤부터 잡아야 되는데. 됐다. 아유, 지겨운 아처들. 또 활, 또 활? 이게 활이 남았구나, 이. 웃기지 마. 뭐 항복이 항복은. 이게 끝이 아니, 이제 저기 마법사가 남아서 이제 마법사. 마법사 잡으려면 또 까마득하다. 얘는 진흙의 껍질은 다 갖고 있네. 요리나 좀 만들어 볼까? 어휴, 먹을 건 되게 없어요. 아니, 언제부터 이렇게 셌었지, 얘네들. 아, 법사. 하, 법사. 냄비를 가졌어요? 돈밖에 안 들어있어. 이 트랩이네요? 대학 얘기 나오는 거 보니까 법사지? 스카이림의 유일한 대학은 쟤 혼잔데? 아니, 얘기하는 거 보면 둘이었는데?
얘를 좀 어떻게 조용하게 잡을 수 있으면 좋은데. 조용히 잡을 리가 없지. 얘는 아무것도 아니네. 나름 조용하게 잡았네요. 얘는 일반 애죠? 두 방에 죽는 일반. 가끔 이렇게 일반 애들이 있어요. 실버했는데. 글래스 전투화가, 아, 글래스는 좀 낫지? 글래스 검은 좋은데 글래스 방어구는 유리죠. 말 그대로. 사실 글래스 칼도 유리 칼인데. 그게 좀 센 편이지. 뭐야, 법사들 없네 여기? 말 그대로 유리야 유리. 어? 뭐야, 법사들 어디 갔어? 법사가 되게 어려운데 여기? 어? 민간인 다 죽었다. 아, 얘네 가족일 텐데. 가족인지 얘네들이 그냥 여기 일하는 사람들인지 모르겠는데 다 죽었네. 그럼 아직 얘네 보스들은 아직 여기 있다는 얘기네. 보스가 법사예요 여기. 3명인가 나와. 원래 법사는 붙으면은 그냥 끝나는데 여기 법사들은 그게 아니라서. 일단 여기 살던 사람들은 죽인 것 같은데 일단 가보죠. 생존한 사람들이 있는지. 지금이 귀엽습니까? 다 가려져 있는데. 저기 아처 한 명 있네요. 나 보이니? 오, 나 트랩 또 걸렸다. 아니, 트랩이 몇 개야 여기. 1대1. 야, 리디아 가지마, 리디아 가지마, 리디아 가지마, 가지마. 1대1, 1대1. 아, 2대2, 2대2, 2대2. 단검이 뭐 이렇게 데미지가 세냐, 한손검이. 고양이. 아우, 싸움이 안 돼.
데미지가. 내가 얘네 무기 쓰면은 진짜 약해. 근데 얘네들은 되게 아파요. 얘네가 때리면. 사기야, 사기. 리디아 방패를 버틴다. 언제쯤 컨트롤 가능한 싸움이 될까? 얘 돈은 많네. 자고 있는 애 같은데? 민간인은 아니겠죠? 깨있는 애가 있나 본데? 아이. 쟤 유인하면 다 깰 거 아니야? 야, 밀지마, <laughs> 밀지마. 아, 진짜 엘린. 리디아. 뭐야 이거. 얘네 아무것도 아니잖아. 한 방에 죽어버렸네요. 아, 얘는 아니다. <laughs> 새로운 애가 나타나서 한 방에 죽었네요. 어디서 나타난 거야 도대체? 목검? 무슨 목검이 다 있어? 이거 목검은 애들 줄 수 있나? 애들 장난감으로? 목검은 처음 봤어요. 그치?
확실히 애들이 생기니까 저런 게 나오는구나. 아니, 여기를 통과를 해야 돼, 그럼? 안에 한 명이 더 있는데? 일단 저 뒤에 있는 애가 아무것도 아니니까 무조건 죽이고 두 방에 죽죠. 크, 보스 필이 나는 할아버지 오크. <laughs> 야, 그 거리에서 내가 맞냐? 와, 이거 사기야. 가끔 얘네들 때리는 거 보면 사기예요. 아니, 그 거리에서 무슨 내가 맞아 죽냐, 그 거리에서. 이게 다 나한테. 와, <laughs> 씨. 겁난다, 겁나. 오! 법사 왔어. 여기가 마스터로도 어려워요, 여기. 아, 리디안 쟤 겁도 없어, 쟤는. 빨리 하나를 잡고 마법사 준비를 맞네요. 단검까지, 아, 칼을 줄 수가 있다고? 아니, 무슨 애들한테 칼을 줘? 아, 법사를 어떻게 잡지, 이거. 얘네 얘를 잡아야 법사를 잡던가 하는데. 오, 쟤 글래스 망치.
자, 아무리 생각해도 이건 불가능해 보이죠? 난이도 타협은 몇 번이나 해야 되나 도대체가. 아, 나이씨. 레전더리는 사기야, 사기. 1회차가 마스터였는데 빗나갔어요? 오이, 뭐야, 맞았다고? 아, 나이. 아처가 있는 것 같아. 아처가 있는 것 같은데? 인구 폭발이다. 어이구야, 너 마법 한번 쓰면 팀킬 하겠다, 여기. 리디아만 누웠어? <laughs> 아, 리디아만 누워, 리디아만. 야, 6명이나 나와? 나 이거 옛날에 어떻게 했겠대? 옛날하고 똑같은 난이도인데? 아, 짧다. 법사를 어떻게 죽이느냐. 한 방에 죽겠는데? 아, 이게 약간 버그성이 있어가지고 적이 나 때리는 거리하고 내가 적 때리는 거하고 달라요. 나는 그 거리에서 안 맞는데 적이 나 때리면 맞으니까는 그거 거리 재면서 컨트롤 게임하기 어려워. 아, 막았는데. 내가 입구를 지키고 있자. 얘는 좀 약한 애들이라 체력이 한 방에 죽을 줄은 몰랐는데?
양손 계열 적이 저를 두 방 때리면 죽어요. 근데 나는 적 죽이려면 5방 넘게 때려야 돼. <laughs> 마스터인데도 이 정도야. 예전에 왜 꽤나 힘들었게 깬 기억이 나가지고 다시 해도 어렵네요. 뭐에 죽은 거냐? 아, 제가 왜 들어오자마자 나만 이렇게 때리지? 아, 나 이거 진짜. 얘를 빨리 잡아야 돼. 그러니까 얘를 빨리 잡고 준비를 해야 되는데, 얘 할아버지 오크잖아요. 오크. 오크가 좋아요. 캐릭터 중에 되게 세죠. 전 빨리 잡았다 이번에는. 법사 왔어. 총 5명이 오죠. 뒤를 치는 게 제일 좋은데. 제 가보니 무대를 잡고 가는 게 좋은데 시간이 모자르죠 지금. 최대한 빨리 잡았는데. 얘를, 아, 또 화살. 아유, 뭐야 이거. 얘는 팀킬이 안 되나? 얘네 저렇게 쏘는데도 왜 얘네 안 죽어?
어?